이천이십오 K리그는 쿠팡 플레이와 함께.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준혁입니다. 하나은행 K리그투 이공이오 오늘 오 라운드 경기 서울 이랜드에프씨와 부천에프씨와의 경기 지금부터 차상엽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이랜드에프씨 오늘도 노동건 골키퍼가 골문을 지킵니다. 그리고 백프라인의 최강훈, 김민규, 김오규와 배진우, 그리고 이선에는 박창환, 백지웅과 서재민, 그리고 공격 라인에는 박경배와 아이데일 에울레르가 출격하는 서울 이랜드에프씨입니다.
네, 지난 경기와 비교하면 일단 백 쓰리에서 백 포로 되는데 이건 경기를 시작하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전체적으로 네 자리 바뀌어 있습니다. 공격 라인의 페딩요를 대신해서 박경배 선수가 들어와 있는 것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부천에프씨입니다. 이영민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죠. 오늘도 골문을 김영근이 지킵니다. 백 쓰리 라인의 홍성욱과 이상혁, 그리고 오른쪽에 이재원, 이선에는 김규민, 박현빈, 카즈와 유승현, 그리고 공격 라인에 몬타뇨와 한지호, 그리고 갈레고 선수가 출격합니다.
네, 앞선 경기와 비교하면 큰 틀에서의 변화는 없습니다. 단지 이제 두 자리가 바뀌어 있는데요. 어, 최전방 한지호 선수가 바산일 대신해서 들어왔고요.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 유승현 선수가 박창준 선수를 대신해서 들어온 두 자리가 바뀌어 있습니다.
김오규 선수가 지난 경기를 통해서 아 이제 프로통산 사백 경기 출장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언뜻 보기에는 이제 이 선수들 간의 간격이 좀 넓어 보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빠질 수가 있죠.
네.
자,
자, 안쪽으로 찔러줍니다. 아, 오늘은 확실히 지금 백지웅 선수의 역할이 전방 공격수네요.
맞아요. 상당히 지금 공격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양손을 들고 킥을 준비하고 있는 한지호입니다.
자, 골키퍼와 최종 수비 라인 간격 사이의 공간이 상당히 지금 넓게 벌어져 있거든요.
맞습니다. 이제 그 안쪽으로 가깝게 붙이겠죠. 자, 반대쪽으로 길게 올려놨던 한지호.
자, 몬타뇨를 보는데요. 네.
자, 머리에 맞지 않았고 뒤쪽에 카즈 그대로 슈팅! 서재민 맞고 굴절. 자, 지금도 백지웅이 튀어나와요.
네. 아, 이거 잘 봤는데요.
오른쪽 측면으로, 하지만 살짝 길게 떨어지면서 사이드라인 바깥쪽입니다.
아, 나가네요.
카즈가 준비합니다. 왼손 들고 부천의 프리킥. 자, 낮고 강하게 문전 쪽으로.
자,
그리고 뒤쪽에서 오른발 슈팅! 꺾어줍니다만 수비 맞고 굴절.
아, 그러네요.
이번에는 갈레고의 왼손에 맞습니다. 볼 점유율을 조금씩 높여가고 있는 서울 이랜드에프씨.
자,
아이데일 오른쪽 측면에 에울레르
자, 지금 측면 쪽으로 원활하게 오랜만에 연결이 됐고요.
일 대일 잡아놓고 왼발 헤더!
자, 들어갔어요.
골! 백지웅!
자,
오늘은 공격수 백지웅이 머리로 서울 이랜드에프씨의 선제골을 만들었습니다.
자, 오늘 백지웅 선수를 전진 배치했던 것, 이것이 확실하게 빛을 보는 순간이었고요.
네,
자, 지금 오랜만에 측면 쪽으로 나가서 제가 기억하기에는 첫 번째 크로스 같은데 이것이 득점으로 연결이 됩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사실 노렸던 게 이런 건데, 자, 다시 끊습니다.
다시 왼쪽으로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조금 더 가도 괜찮은데요.
박경배, 박경배 낮게 왼발 슈팅!
어, 나왔어요.
또다시 백지웅이었는데 이번에는 너무 흥분했어요.
네.
힘이 들어갑니다.
자, 아무래도 몬타뉴를 겨냥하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긴 할 텐데요.
한지호의 오른발 반대편 길게 뒤쪽 떨어지는 거 갈래고 이어받고 여전히 공은 살아있습니다.
어, 깊은데요. 네. 자, 박스 안쪽이에요.
한번 잡고 오른발 슈팅까지.
네.
이번에 맞고 굴절되면서 코너킥으로 공격을 가져가는 부천입니다.
다시 한번. 네.
카즈의 코너킥 오른발로 문전 지켜져 갑니다.
어, 바로 가는데요.
노동건의 점프!
네.
안전하게 공을 따냈던 노동건 골키퍼입니다. 그리고 아이데일 뒤쪽으로 짧게 반대쪽 일단 연결 빠르게 올라가는 최광훈.
그렇죠. 저, 이게 또 연결이 됩니다.
자, 왼쪽 돌려놓죠.
자, 기회 왔죠.
중앙 잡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
가야죠. 가야죠.
오늘 기분 좋은 백지웅의 오른발.
네.
왼쪽 측면에 백지웅이 이어받죠.
그래서 자, 돌아 들어가기 때문에 공간이 열릴 수 있었고요.
네.
아, 치열합니다.
아, 지금 아이데일도 치열하게 좀 경기에 붙어주고 있고요.
네.
자, 왼쪽에 최광훈이 갑니다. 서울 이랜드의 공격. 최광훈 찔러주고 그대로 꺾어줍니다.
어, 잘 봤어요. 네. 어!
슈팅!
자, 지금 골키퍼, 네.
다시 한번 왼발로.
네. 자, 지금은 골키퍼와 이 전 상황에서 접전 상황에서 약간 접촉이 있었거든요.
네. 마지막에 에울레르 선수의 왼발 슈팅하는 과정에서 지금은 김영근과 살짝 충돌이 있었습니다.
맞아요.
오! 그리고 피케이가 주어졌어요.
자, 이 전 상황에서의 반칙이 아마 선언이 됐던 것 같은데
맞습니다. 첫 번째 슈팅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팔에 맞았을 가능성이 있네요. 가즈 선수의 그러네요.
핸드볼 파울이 가장 유력해 보이고요. 페널티킥 달려가면서 에울레르 그대로 왼발 슈팅! 골!
자, 들어갔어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이 대 영으로 돌아갑니다.
자,
올 시즌 자신의 두 번째 득점, 그리고 오늘 경기 벌써 두 번째 공격 포인트입니다.
그러네요. 도움 하나와 득점 하나를 만들면서 전반을 마치기 전에 두 골차로 달아나는 서울 이랜드.
네,
등바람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네, 일단 갈레고의 왼발 슈팅!
아, 네.
벽에 때립니다. 리바운드 따냈고 왼쪽 측면으로 짧게 패스 돌려놓습니다.
자, 아직 남아있어요. 박스 안쪽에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 박스 안쪽까지 안전하게 머리로 밀어냈던 서재민.
자,
이제 한지호의 코너킥 앞쪽에 낮은 쪽으로 머리로 밀어내고 그대로 슈팅까지 마무리.
어, 자, 바로 가야 돼요. 바로 가야 돼요. 네.
카즈의 슈팅은 높게 뜨면서 크게 벗어납니다. 천천히 전방으로, 자, 오른쪽 측면까지 에울레르 쪽으로 갑니다. 자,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가고 살아있어요 슈팅!
자, 박스 안쪽. 어, 통과했어요.
자, 이번에는 김영근의 선방.
저, 자, 그대로 다시 빠졌고요. 네.
마지막 슈팅이었습니다만 이제 김영근의 선방에 걸렸습니다. 갈레고 머리 맞고 뒤쪽에 떨어지는 거 김규민 이어받습니다.
자, 흘러나왔습니다.
안쪽 접고 들어가죠.
자, 조금 더 가야죠.
김규민 여전히 공 살아있어요.
어, 자, 비었습니다.
바사니 바사니 한번 벗겨놓고 오른쪽 측면으로 그리고 띄워줍니다.
오른쪽 비었어요.
헤더 오른발 슈팅 골!
자, 가나요? 우와!
갈레고가 뚫어냅니다. 부천 빠른 시간에 득점 만들면서 원더골 만들고 있는 부천의 갈레고.
와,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오른발 발리가 나왔고요. 자, 골키퍼가 손 쓸 수 없는 상단 구석을 향했기 때문에 자, 꼼짝 못하고 이랜드 입장에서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
네,
몬타뇨의 위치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네, 확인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비디오 판독으로 가요.
이게요, 지금은요, 몬타뇨가 마지막 상황에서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던 게 맞아요.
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플레이에 관여하려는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갈레고 선수의 슈팅이 워낙 강했기 때문에 몬타뇨의 움직임보다 먼저 골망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느냐, 이걸 판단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느 쪽을 가리킬까요? 비디오 판독 결과 득점 인정!
골이에요. 골이에요. 자, 이거는
아, 갈레고 선수의 슈팅이 워낙 빨래줄이었기 때문에 몬타뇨의 액션보다 빨랐어요.
맞습니다. 방어를 해내면서 안정적으로 가느냐 아니면 이제 맞불을 놓느냐, 이것이 이제 감독의 색깔이 되겠는데, 자, 곧바로 공격 가네요.
네, 네, 빠르게 왼쪽 측면 백지웅, 백지웅 빠르게 밀고 들어갑니다.
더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공 살아 있고요. 백지웅 중앙으로 접고 오른발로 띄워줍니다.
네. 어, 잘 봤어요.
헤더! 골!
들어갔어요. 우와, 멋진 골이에요.
서울 이랜드 다시 달아납니다. 백지웅의 도움.
들어가는 선수를 본단 말이에요.
자, 백지웅 한번 접어놓고 문전 쪽으로 띄워준 크로스.
와, 이 궤적이 기가 막히네요.
자, 지금 달려 들어가면서 박창원이 사실 얼떨결에 머리에 맞췄는데 아, 너무나 예쁜 궤적을 만들면서 골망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근데 맞아요. 와, 이 궤적 아니면 안 들어갔었죠? 백 쓰리를 계속해서 두는 것보다는 이제 수비 숫자를 하나 줄이면서 공격 숫자를 늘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왼발 몸에 맞습니다. 갈레고 왼발 슈팅. 그 이전에 강력한 슈팅에 배진우 선수가 맞았는데 지금 쓰러져서 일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우.
아, 급소에 맞은 것 같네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아이데일 등지고 있는 플레이. 이번에는 박창원이 반대쪽으로 길게 띄워줍니다. 공 살아있어요. 발바닥 잡아놓고 왼발 슈팅!
너!
빠르게 밀고 들어갔던 최강훈의 마무리. 하지만 살짝 빗맞으면서 이 먼 쪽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다시 패스 이어봤습니다. 자, 왼쪽 측면에 빠져있는 김규민. 다시 한번 몬타뇨 쪽으로.
자, 그렇죠. 경쟁을 붙여줘야 돼요.
자, 뒷공간 몬타뇨, 몬타뇨!
그렇죠. 어, 네.
자, 왼발로 꺾어주는 과정이었는데 노동건 선수의 판단이 좋았네요.
아, 너무 좁아요. 그쪽 좁아요.
자, 계속해서 갈레고 쪽으로 몬타뇨 쪽으로 집중이 되어 있는 공격인데요.
그렇죠. 자, 아, 이 패스 기가 막히네요.
변경준, 변경준 이어받습니다.
자, 마무리 가야죠.
변경준 일 대일.
마무리 가야 돼요.
변경준, 변경준, 변경준! 왼발!
야,
변경준 쪽으로 찔러주는 페드링이어 선수의 힐 패스가 만들어집니다. 자, 돌아 들어갔던 박형준을 받고 김규민이 다시 이어받습니다.
아, 잘 봤네요. 좋아요. 자, 마무리 가야 돼요. 마무리 가야 돼요.
그리고 바사니의 오른발!
네.
왼발이 아니라 오른발에 걸렸네요. 침착하게 공을 따냈던 노동건 골키퍼입니다.
네.
다시 바사니가 왼발로 킥 준비합니다. 왼발로 문전으로 띄워주죠. 박스 안쪽까지.
어, 넘어오는데요?
자, 몸으로 버텨줍니다.
와. <laughs>
와, 지금은 차승현 선수가 재치있게 몸으로 버텨주면서 공격권을 가져왔습니다.
네. 어, 이거 기다리기 쉽지 않은데요.
네, 박창환
정말 침착했네요.
자, 넣을 수 있는 이랜드 입장에서도 더 많이 넣는 게 당연히 좋겠고요.
차승현이 찔러주고 페드링요, 그대로 왼발 슈팅!
자, 기회죠, 기회죠. 골! 네. 아, 슛까지.
빠르게 슈팅으로 가져갔던 페드링요. 바사니가 왼발로 코너킥 준비하는 부천의 공격 뒤로 뽑아줍니다. 갈레고 이어받았어요.
자, 이게 빨리 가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먼 거리 왼발 슈팅까지!
네.
하지만 골키퍼 정면 침착하게 공을 따냈던 노동건 키퍼입니다.
자, 이제는 한 골 정도 더 많이 할 수 있느냐 정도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요.
갈레고가 왼쪽으로 뽑아주면서 이어받는 박형진. 왼발 크로스가 예쁘게 올라갈 헤더!
어, 예리한데요, 예리해요! 자!
골!
들어, 아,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자, 이러면 모르죠.
부천의 추가 득점이 터집니다.
이러면 몰라요. 자, 바산이 아니었나요?
자, 마지막에 노동건 골키퍼가 놓쳤고 수비수가 걷어내는 과정이었습니다만 이미 골라인을 넘어갔거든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자, 이미 골라인 넘어갔어요.
네, 급하게 김민규가 걷어냈습니다만 들어간 공을 걷어냈고 들어간 공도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경기 앞서가고 있는 서울 이랜드.
자, 한 번 더 오네요. 한 번 더 와요.
이번에는 공민현 쪽으로 공민현, 공민현.
아, 넘어왔어요. 넘어왔어요.
자, 두 명 사이 공민현.
넘어왔어요.
자, 돌아서면서 공민현.
자, 여기서.
마지막 슈팅은 없었고요.
어우.
지금은 공격수가 내려오지 못했고요.
자.
변경준 앞쪽에 페드링요.
자, 이거 몰라요. 자.
살아있어요. 페드링요.
어, 잘 봤네요. 잘 봤어요.
문전 쪽으로 연결됩니다. 슈팅!
어, 안 들어갔어요.
아, 빗나가네요.
안 들어갔어요.
공격수가 두 명이 살아있었습니다.
맞아요.
변경준, 박창환.
아, 이게 슛보다는 툭 쳐놓고 한번 나가는 것도 괜찮았는데.
슈팅으로 살짝 높게 띄웠는데 골문을 외면했고 그대로 심판의 휘슬. 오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홈에서 삼 대 이의 승리를 가져갑니다.